인생이 좆됐다고 생각이 들 때. 나는 지금 스물아홉 끝자락이다. 매년 이맘때쯤 드는 생각이지만 지금까지 무엇을 하고 살았나 싶다. 하지만 스물아홉 지금은 그동안 비교가 안 될 만큼 굉장한 무게감이 내 인생을 누르고 있다. 진짜 개같이 무겁다. 확실히 인생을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정말 늦었다. 한마디로 내 인생은 좆됐다는 거다. 사람들이 인생은 드라마라는데 내 드라마를 쓴 사람은 내 편이 아닌 게 확실하다. 어쩌다 보니까 나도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다. 난 유튜버들이 구독과 좋아요 이러면서 애교 부리면서 이러는 게 이해가 안 됐다. 구독과 좋아요 뿌이뿌이. 난 다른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면 저런 호구 병신 같은 놈이 있구나, 난 저렇게 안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며 자신의 인생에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다. 하지만 내 영상을 보면서 저런 병신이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며 안도를 한다면 당신도 나와 같은 병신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난 항상 추운 겨울이 다가오면 나의 고등학교 시절이 기억이 난다. 그때가 내 인생에서 제일 즐거웠다. 왜냐면 거의 문외아처럼 행동을 했기 때문이다. 지금 생각해보면 뇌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내 인생을 타락의 길로 아주 신나게 내던졌을 때였다. 난 고등학교를 학교 선배들이 이뻐서 선택했다. 진짜 정신 나간 놈이다. 그때라도 정신을 차리고 미친 푸딩처럼 날뛰던 나의 엉덩이를 의자에 붙여놓고 손가락에는 담배 대신 펜을 잡고 있어야 했다. 일 년만 피고 끊겠다던 담배는 십 년이 넘어서야 끊게 됐다. 담배만 안 폈어도 얼굴이 이 정도로 박살나지 않았을 텐데. 하지만 난 발정난 개마냥 정신없이 놀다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린 상태로 고등학교 이 학년을 맞이한다. 진짜 이때라도 정신을 차렸어야 했다. 하지만 정말이지 인생을 낭비하는 건 너무 짜릿하다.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땐 조금 진지함을 가졌다. 담배를 말보로로 바꿀지 에세로 바꿀지의 문제를 꽤나 진지하게 생각을 했었다. 그냥 미친놈이다. 정말 이런 놈이 내 동생이었으면 그냥 노예로 팔아버리거나 매일 오줌 지릴 때까지 좁혔을 것 같다. 그러지 않은 우리 형에게 참으로 감사한다. 그렇게 병신 같은 문제로 진지함을 가지다 결국 공간 필터의 혁신, 필라멘트를 계속 피기로 했다. 뭐 이런 병신 같은 새끼가 있는지 모르겠다. 이런 문제로 일 년을 보낸 후 고등학교 삼 학년을 맞이한다. 이때부터 내 인생이 뭔가 슬슬 좆되어가는 게 느껴졌다. 왜냐하면 나도 성인이 되면 돈을 벌어야 할 것 같은데 뭐 하나 특별하게 잘하는 게 없었다. 그때 나의 내신은 구십 퍼센트 가까이였다. 참나, 참새 새끼도 공부를 시키면 이것보단 잘 나왔을 것 같다. 근데 더 미치겠는 건 난 내신이란 게 백 퍼센트에 가까우면 좋은 줄 알고 부모님께 당당하게 자랑을 했다. 이런 새끼도 자식 새끼라고 보듬어주는 부모님께 아직까지 존경을 표하고 있다. 그리고 그 당시에는 말죽거리 잔혹사라는 영화에 빠져 있었다. 그 영화에서 내 가슴에 비수를 꽂는 명대사가 나온다. 잠시 감상해보자.
네가 사람이냐? 너 지금 이거 성적이라고 받아온 거야 이거? 이놈 새끼야. 이따위 성적으로 대학. 너 지금 이럴 거면은 학교 때려치고 나와서 똥 꿀어봐라 껴 이 새끼야! 때려칠게요! 뭐? 이놈의 자식이! 대학 못 가면 뭔지 알아? 잉여인간이야, 잉여인간. 잉여인간 알아?
그래, 나는 잉여인간이다.
이 대사는 그 당시 친구들 사이에서 엄청난 유행어였다. 그러면서 같은 잉여인간들끼리 서로 잉여인간이라고 놀려댔다. 그냥 병신들이다. 나는 그 장면을 보면서 생각을 했다. 난 지금 권상우보다 공부를 안 하는 것 같은데 권상우가 잉여인간이면 난 대체 어떤 인간인가? 재활용 쓰레기 정도는 될까? 아니, 재활용 쓰레기는 재활용이 되잖아. 나는 재활용도 안 될 것 같으니까 음식물 쓰레기 정도는 될까? 이때 대학교를 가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다. 진짜 참으로 일찍이도 마음을 먹었다. 그때라도 저런 생각을 안 했으면 내 인생은 진짜 좆됐을 거다. 그래서 내가 갈 수 있는 대학들을 찾아보고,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그 당시에 멸치라는 말이 너무 싫어서 운동을 조금씩 해와서 체육학과를 들어갈 수 있었다. 이게 내 인생의 첫 번째 실수다.